이명박 구속이유 사유, 외국 언론의 반응을보고한다. 부패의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엠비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 외신들은 긴급 뉴스로 속보를 타전했습니다. 에이피통신, 서울발로 타전한 긴급 속보에서 이 전 대통령이 거액을 횡령한 혐의 등으로 검찰 조사를 받아왔다고 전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할 수 있다는 이미지로 경제를 개선할 수 있다는 희망을 만들어냈지만 그의 재임 기간 글로벌 경제 위기로 경제는 타격을 받았고 북한에 대한 적대와 미국산 쇠고기 수입에 따른 대규모 시위로 얼룩졌다고 평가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일 년여 만에 박근혜 대통령에 이어 두 번째로 전직 대통령이 구속됐다고 보도. 백십억 원의 뇌물수수, 삼백오십억 원대의 다스 횡령 등 이 전 대통령의 혐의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혐의를 부정하며 정치보복이라 주장하지만 법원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고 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의 전직 대통령이 부패 스캔들로 구속됐다는 제목 아래 이 대통령이 구치소로 입감되는 모습까지 상세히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과 엘에이타임스 등도 백십억 원의 뇌물 수수와 삼백오십억 원의 다스 횡령 등 혐의를 언급하며 역대 네 번째로 구속되는 한국 대통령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신화통신, 증거인멸 우려와 범죄 혐의에 대한 소명이 이루어졌다는 법원의 영장 발부 사유를 소개하면서 구속 사실을 긴급으로 보도했습니다. 일본 교도통신, 백십억 원의 뇌물 수수 등 부패 혐의로 청구된 이 전 대통령의 영장이 발부됐다며 긴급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명박 구속 이후 서울중앙지법 박범석 부장판사는 혐의가 충분히 소명됐고 증거인멸 도주 우려가 있다며 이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한편 이 전 대통령은 송파구 문정동 서울동부구치소로 압송돼 삼 평 규모의 독거실에 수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전 대통령이 수용될 독거실은 전직 대통령의 신분 등을 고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된 서울구치소의 독거실과 비슷한 약 십일 제곱미터 삼 삼 평 규모로 배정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동부구치소 독거실에는 관물대와 접이식 침대, 세면대와 변기, 티비 등이 갖춰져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울 서울 동부지검 서편에 위치해 지상 십이 층 높이의 최첨단 건물입니다. 이 전 대통령은 앞으로 매 끼니를 구치소에서 제공하는 음식으로 해결 식사가 끝나면 세면대에서 스스로 식판과 식기를 설거지해 반납해야 합니다. 박정희 총 맞아 죽고 보수 전직 대통령 모두 감방 가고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아들 감방 가고 진보 성향 대통령 노무현 자살 사망하고 휴문재인 대통령 퇴임 후 어떨까? 그것이 알고 싶구나. 보기 이명박 구속영장 전담 판사 박범석 부장판사 프로필. 박범석 판사 프로필 나이 천구백칠십삼 년생 고향 전남 영암. 학력 서울대학교 사법학 학사 소속 서울중앙지방법원. 가족 박범석 부인 아내, 자녀 모두 비공개. 기로 경제는 타격을 받았고 북한에 대한 적대와 미국산 쇠고기 수입에 따른 대규모 시위로 얼룩졌다 고 평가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일 년여 만에 박근혜 대통령에 이어 두 번째로 전직 대통령이 구속됐다고 보도. 백십억 원의 뇌물수수, 삼백오십억 원대의 다스 횡령 등 이 전 대통령의 혐의 내용을 소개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혐의를 부정하며 정치보복이라 주장하지만 법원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고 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의 전직 대통령을 보도했습니다. 이명박 구속 이후 서울중앙지법 박범석 부장판사는 혐의가 충분히 소명됐고 증거인멸 도주 우려가 있다며 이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한편 이 전 대통령은 송파구 문정동 서울 동부구치소로 압송돼 삼 평 규모의 독거실에 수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전 대통령이 수용될 독거실은 전직 대통령의 신분 등을 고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된 서울구치소의 독거실과 비슷한 약 십일 제곱미터 삼. 삼 평 규모로 배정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동부구치소 독거실에는 관물대와 접이식 침대, 세면대와 변기, 티비 등이 갖춰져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서울 서울 동부지검 서편에 위치해 지상 십이 층 높이의 최첨단 건물입니다. 이 전 대통령은 앞으로 매 끼니를 구치소에서 제공하는 음식으로 해결 식사가 끝나면 세면대에서 스스로 식판과 식기를 설거지해 반납해야 합니다. 박정희 총 맞아 죽고 보수 전직 대통령 모두 감방 가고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아들 감방 가고 이 부패 스캔들로 구속됐다는 제목 아래 이 대통령이 구치소로 입감되는 모습까지 상세히 보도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과 엘에이타임스 등도 백십억 원의 뇌물 수수와 삼백오십억 원의 다스 횡령 등 혐의를 언급하며 역대 네 번째로 구속되는 한국 대통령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신화통신, 증거인멸 우려와 범죄 혐의에 대한 소명이 이루어졌다는 법원의 영장 발부 사유를 소개하면서 구속 사실을 긴급으로 보도했습니다. 일본 교도통신, 백십억 원의 뇌물 수수 등 부패 혐의로 청구된 이 전 대통령의 영장이 발부됐다며 긴급기사. 이명박 구속이유 사유, 외국 언론의 반응을보고한다. 부패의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엠비 이명박 전 대통령 구속, 외신들은 긴급 뉴스로 속보를 타전했습니다. 에이피통신, 서울발로 타전한 긴급 속보에서 이 전 대통령이 거액을 횡령한 혐의 등으로 검찰 조사를 받아왔다고 전했습니다. 이 전 대통령은 할 수 있다는 이미지로 경제를 개선할 수 있다는 희망을 만들어냈지만 그의 재임 기간 글로벌 경제위기